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1월 24일 월요일입니다. 여자의 몸으로 새벽에 나가서 남자들 틈에서 생선을 경매받는다는 게 오늘은 굉장히 벅차고 힘이 든 하루네요. 서로 좋은 걸 사야 되니까 서로 좀 몸도 부딪혀야지 되고 또 발도 밟힐 때도 있고요. 또 얼음에 미끄러질 때도 있고 나름대로 고충이 있는데 오늘은 굉장히 좀 힘들게 <laughs> 생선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보여드릴 새우는 지금 중하새우거든요. 이게 자연산이잖아요. 네. 항생제 먹인 그 중하새우 이런 게 아니고 진짜 자연산 새우 바다에서 그물 쳐서 잡아서 지금 목포수협에서 인증이 된 자연산 새우고요. 한 상자가 이게 지금 15kg? 네, 15kg 정도 나왔는데 한 상자는 오늘 역시 12만 원이고요. 5kg에 5만 원, 택배비 4,000원 있습니다. 이렇게 되고, 자, 또 신선도 한번 더 보시고요. 새우 눈 보셨어요? 눈 까맣죠? 네, 그만큼 싱싱하다는 거예요. 이거 명절에 뭐 튀김용으로 쓰셔도 되고 미역국 같은 거 끓이셔도 되고 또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서 구워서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. 다음으로 또 준비한 조기예요. 주말에도 문의가 참 많았는데 오늘 역시 똑같이 20cm 내외고요. 50마리에 54,000원, 택배비 포함해서 54,000원에 오늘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보여드릴 조기는 지금 160미 조기예요. 샘플로 엎었던 건데 이거는 한 상자가 160마리가 정확히 들어있고요. 반 상자 하시면 15만원, 한 상자는 30만원 되겠습니다. 이것을 또 아까 그 작은 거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조금 몸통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나죠? 길이는 그닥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는 않아요. 근데 더 통통해서 이게 지금 판매가 가격대가 확실히 더 올라간 상태고요. 또 다음은 항상 인기가 많은 목포 먹갈치입니다. 목포 먹갈치 오늘 역시 자, 정확히 3지 이상 나옵니다. 밑으로 들어가면 적은 것도 섞일 수 있어요. 다 똑같을 수는 없으니까요. 한 상자가 지금 한 60마리 내외 들어있고요. 한 상자로 하시면 이건 역시 30만원, 반상자 하시면 15만원씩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동자 한 번 더 보세요. 진짜 싱싱하잖아요. 네.
제가 5시부터 나가서 산 보람이 있네요. 이건 역시 아까랑 똑같은 50마리에 54,000원 택배비 포함가예요. 이렇게 반짝이는 조기 정말 보기 힘들어요. 시중에 본인 고객님들 보시면 냉동 많이 갖다 판단 말이에요. 그거 이 눈동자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색깔 자체도 이렇게 금빛이 나지 않고 약간 검은색 티가 나와요. 검은색이. 그런 것은 국산이라도 냉동이에요. 냉동. 자, 그거 참고하시고, 자, 오늘 가지고 온 생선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조기도 있고 새우도 있고, 네. 이렇게 언제나 우리가 고객님들한테 항상 제가 좋은 생선을 보내드리고 또 칭찬을 받는 게 너무 좋아요. 네, 저를 믿고 구매해 주시니까 저도 신이 나거든요, 항상. 보시고 오늘도 내일부터는 이제 배가 없어요. 조기 배가 없으니까 설 전에는 받기가 아마 받기가 어려우실 거예요. 그리고 새우 역시 마찬가지고 새우는 더 나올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조기 배는 끝이에요. 네, 이제 물때가 없어서 이제 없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이제 잘 보시고 또 빠르게 구매해 주시면 오늘 발송해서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또 여러분의 바른 먹거리를 책임지고 배송해드리는 목포 팔도수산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